공자님은 사람이 가장 실수하는 순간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내 말이 맞다고 확신하는 바로 그때 사람은 자기 생각이 옳다고 느낄수록 설명하고 싶어지고 이해시키고 싶어지고 결국 설득하려 듭니다. 하지만 공자님은 그 순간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의 말은 지혜가 아니라 이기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공자님은 말로 이기려는 순간 사람은 이미 관계를 지고 있다고 봤습니다. 맞는 말은 상대를 설득할 수는 있어도 마음을 얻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확신이 들수록 말을 더 천천히 꺼내고 때로는 아예 꺼내지 않는 쪽을 택했습니다. 공자님에게 침묵은 포기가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선택이었습니다. 말하지 않아서 잃는 것보다 말해서 잃는 것이 훨씬 많다는 걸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